우리 저번에 배웠던 작품들과 거의 대부분 똑같아요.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는데 쓰여지는 이중피동이거든요. 무기력함을 더 나타내주게 피동은 당하는 거니까 이해되셨죠, 여러분? 피동은 당하는 거니까 이중피동을 통해서 화자의 무기력함을 더 강조해주고 있다 정도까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윤동주 하면 당연히 무슨 시라 했어요? 저항시. 근데 여기는 그냥 자유시, 서정시예요. 성격의 저항적 나와 있죠? 거의 대부분 성찰적이고 반성적인 성격이 나타나고요. 중요한 거 윤동주는 부정적으로 끝나면 돼, 안 돼? 안 돼요. 거의 90%의 시는 미래 지향적으로 맞아요. 아, 극복이지. 미래 지향적으로 끝나요. 미래를 부정적으로 보지 않아요. 미래는 긍정적인 걸로 그리거든요. 시대처럼 올 아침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예전에 했던 거니까 아주 간단하게만 하고 넘어갈 거예요. 현실 속의 자신의 삶, 시대는 굉장히 부정적인데 시가 쉽게 써. 시인으로서는 아주 쉽게 살고 있는 것 같아서 내 인생이 좀 쉬운 것 같아서 그것에 대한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고요. 주제 어두운 시대 현실을 비롯한 고뇌와 자기 성찰이고요. 특징, 상징적 시어 찾아라 이 말이죠. 상징적 시어 찾으라는 말 아니야 지금. 그쵸? 상징적 시어 사용하고요. 두 자의 화해, 대립이 동시에 시상에 나타나는데 우선은 대립부터 시작하는 거 알고 있죠? 그다음에 화해가 되고 있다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보시면 작품 구성은 그냥 선생님이 읽으면서 할 거고요. 화자의 태도 변화가 부끄럽고 자기 성찰한 후에 극복 의지 나타낸다고 했어요. 두 자의 갈등과 화해가 부끄러움을 느낀 후에 악수를 하면서 나타난다고 해서 화해가 된다. 그치? 그러니까 화해를 했다라고 이야기한 부분 찾으면 악수를 찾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창밖에 밤비. 여러분 이거 상징적 시어 나오죠? 첫 번째부터. 밤에 심지어 비가 나온대. 부정적, 시대, 상황. 이것만 쓰면 안 돼. 여러분 이 밤이라는 걸 통해서 나는 밤이니까 성찰을 할 거 아닙니까? 좋을 때 왜 성찰과 반성을 하겠습니까? 됐습니까 여러분? 성찰의 시간.
밤이요. 밤이 성찰의 시간이에요. 이해되셨어, 여러분? 이해돼? 속살거려. 무슨 적 심상? 속살거려. 무슨 적? 청각적 심상. 좋습니다. 육첩방. 매우 좁은 방이거든요, 여러분. 한 2평 정도 되는? 이해됐어요, 여러분? 육첩방은 남의 나라, 그러니까 육첩방이라는 것 자체가 뭐예요, 여러분? 답답함을 느껴요. 화자를 구속하고 화자가 답답한 심정을 느끼고 있다. 를 나타내주는 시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 육첩방은 남의 나라에서 얘 지금 무엇하고 있는 이 현실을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됐어요? 현실 인식을 해. 그러면서 자기 상황도 인식을 해주거든요. 시인이란 슬픈 천명이다. 왜 그럴까? 이거 알아야 돼. 시인이 왜 슬픈 천명이야? 시를 쓰는 것밖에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적극적으로 시대에 저항할 수 있어 없어? 없고 있기 때문이에요. 천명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현실인식 1년에서 현실인식하고요. 2연에서는 화자 자신의 상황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여러분? 시인이란 슬픈 천명이다 하면서 땀내와 사랑내, 후각적 심상, 포근히 풍긴 촉각적 심상이거든요. 이거 시각, 후각을 각각 가르쳐주는 학교도 있고 후각만 가르쳐주는 학교가 있어요. 어땠어요? 기억 안 나요? 꼭 알고 있으셔야 돼요. 보내주신 학비, 여러분 학비 봉투를 그냥 받아요. 그쵸? 무엇하고 있는 거예요? 보호 속에 살고 있는 거야, 부모님의. 얘 혼자서 홀로 외롭게 오로지 살고 있지 않아요. 그쵸? 이해되셨습니까? 독립했어? 못했어요? 얘도? 못했어요. 대학 노트 끼고 늙은 교수의 강의. 여러분 늙은 교수의 강의니까 현실 문제 적용할 수 있어요? 없는 강의. 이해되셨죠, 여러분? 현실과 동떨어진 강의예요. 아셔야 돼요. 늙은 교수 강의는 현실과 동떨어진 지식이에요. 현실 상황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지식. 안 적어도 되니? 천재들이야? 들으러 간다 그랬어, 여러분. 무슨 형? 무슨 형? 현재형 어미. 얘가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 우리가 얘의 성찰과 심리를 따라갈 수 있게 해줘요. 자화상 마찬가지잖아요. 들여다 봅니다 그러죠. 현재형 쓰잖아. 우리가 얘 성찰 과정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해준다는 뜻이에요. 생각해보면 어린 때 동무들 하나둘 죄다 잃어버리고, 여러분 여기서 어린 때 동물은요 실제 친구들일 수 있고요. 이해됐어요? 두 번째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순수함이나 열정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무얼 바라, 나는 다만, 여러분 반복법이죠. 나는이 반복되고 다 한 번 했던 거잖아요. <laughs> 자, 지금부터 여러분 나는 있잖아요. 여기에 나에 세모 치거나 세모는 애매하다. 네모랑 동그라미를 칠게요. 세모는 반비에 이미 쳤죠. 부정적 시제 상황이니까, 그치? 반비에는 세모를 쳐야 돼. 부정적 시제 상황 무조건. 어두운 거, 부정적인 거에는. 나는 네모를 치면 현실적 자, 부정적 자겠죠? 동그라미를 치면 여러분 성찰적 자, 긍정적인 거 알겠죠, 여러분? 여기까지 이거 표시를 하자 이 말이야. 그럼 침전하는 나는 네모야, 세모야, 동그라미야? 침전하고 있는 거 네모야, 네모.
침전이 뭐예요?
가라앉는 거. 야, 너 기분이 가라앉으면 좋은 현상으로 가라앉는 거예요? 너 기분 엄청 좋을 때 가라앉는다 표현하니? 안 그래요. 가라앉는 것일까? 가라앉는다. 하강적 이미지 밑줄 치고 하강적 이미지. 무기력함, 회의감. 됐습니까, 여러분? 무기력함과 회의감을 나타내주기 위해서 하강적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나는 무얼 바라? 나는 다만에 있는 네모 쳐주세요. 나에는. 그리고 이거 반복법이 나타났어요. 것일까라고 지 혼자서 물어봤어요. 지 혼자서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지 혼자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무엇이야? 의문을 나타내. 자기 자신에 대한 의문이야. 무엇을 하는 거야? 무엇을 해? 성찰을 하는 거죠. 성찰을 했어. 그러니까 사면부터 몇 연이냐? 4, 5, 6연. 무기력한 자아에 대한 성찰이 나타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셨어? 자, 성찰을 했어. 뭘 느껴야 돼? 감정을 느껴야 되겠지? 성찰을 했으면 뭘 느끼겠니? 감정을 느껴. 여러분 풀비린내에 대해서도 잘 생각해봐요. 지금은 시험 범위가 아니지만 걔도 어떤 경험을 통해서 생각을 한 후에 반성을 하잖아요. 그쵸? 얘도 마찬가지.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다. 화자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일. 써져 있네요. 솔직하게 고백하는 모습, 자기 성찰적 모습. 됐습니까? 밑에 초록색, 파란색 글씨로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 보여? 안 보여? 부끄러운 일이다 밑에?
없는데.
아, 그래요? 부끄러운 일 밑에다 적을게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고백함.
그리고 여러분, 인생과 시 대비해주고 있죠. 인생은 살기 어려운데 시는 쉽게 써주고 있어. 이게 비판적이야. 세상은 겁나 살기 힘든 상황인데, 됐습니까? 부정적 시대 상황인데 나는 어때? 부모님이 보내주신 학비 보내고 편안하게 시만 쓰고 있네. 됐습니까? 그래서 이걸 통해서 내적 갈등을 했고 이 갈등을 통해서 내적 갈등 이제 성찰한 거죠. 느낌이 뭘 느껴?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다. 됐어? 됐어? 여기까지? 그러면 7연은 성찰, 부끄러움, 성찰 결과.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뭐라고? 부끄러움이라고. 됐어? 됐어? <clears throat> 너무 빨라? 다시 보기 하면서 적어요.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선생님이 얘 부정적으로 끝나면 된다 했어? 안 끝난다 했어? 근데 아직까지 뭐예요? 다 부정적이죠. 그러면 반전이 일어난 부분 찾으려고 하면요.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가 될 수도 있고요. 현실을 재인식하는 부분일 수도 있어. 근데 현실 재인식은 반전은 나타나진 않잖아, 아직. 그러니까 반전, 시상 반전이 나타나는 부분 찾으려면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 이 부분이 시상에 반전이 나타난 부분이에요. 이해되셨어요? 이해돼? 돼, 안 돼? 여러분 자습서를 제대로 선생님 처음 수업할 때 공부하신 분들 자습서에 제대로 다 써져 있긴 할 거예요. 육전방은 남의 나라 창밖에 밤비가 속살고. 여러분 이거 어디서 보지 않았어요? 비슷한 거? 1년에서 봤죠? 1년과 지금 몇 년이? 8년이 반복이 되는데 반복만 되니? 반복만 돼? 안 되죠. 반복과 변주가 나타나요. 변주는 바꿨다는 뜻이에요. 변화를 줬어요. 왜? 나 현실을 다시 보는 거야. 다시 봐. 이걸 뭐라고 하죠? 현실의 무슨 인식? 재인식. 잘한다. 재인식을 했어. 그러면 나 이대로 계속 살면 되겠니? 안 되겠니? 나 이대로 계속 살면 돼? 안 돼? 안 돼. 얘 이대로 계속 살면 안 돼. 윤동주님이잖아. 그러니까 지금부터 시상에 반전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뭐가 나오냐? 미래지향적 모습과 화해, 두 자의 화해 부분이 나타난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해되셨어? 이해되셔, 여러분? 어떻게 나오냐? 상징적 시어 계속 연결할게요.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 등불 뭐예요? 어둠을 내몰아야 되는 거. 어둠이 뭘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어둠 뭐겠어? 부정적 시대. 그럼 내가 등불을 통해서 어둠을 좀 내몬다는 것은 등불은 뭐겠어, 여러분? 극복? 뭐야? 뭐야? 두 글자, 한 글자, 두 글자. 한 의지. 좋습니다. 무슨 대비니? 이거 밝죠? 어, 잘한다. 명암 대비가 나타난다. 무슨 적 심상이다? 시각적 심상이다. 시대처럼 올 아침 중요하다 했지. 시대처럼 올 아침. 아침은 여러분 명이잖아. 여기 밤비, 어두운 거 어둠, 어두운 거 두 개. 등불, 아침, 밝은 거 두 개야. 아침이 조국의 광복인데 긍정적인 미래겠죠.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밝은 미래야, 밝은 미래. 근데 어떻게 온대? 얘 어떻게 온대? 얘 어떻게 온대? 어떻게 온다 했어, 지금? 시대처럼 온대. 시대는 네가 기다린다고 오고 안 기다리면 안 와요? 무조건 오죠. 그러니까 얘 무슨 적 성격? 미래 지향적이야. 무조건 올 거라고 생각해요. 이해되시죠? 광복이 올 거라는 믿음이에요. 시대처럼. 기다리는 최후의 나, 여기서 최후의 나이는 동그라미. 성찰적 자아, 내면적 자아라고도 합니다. 됐습니까? 성찰적 자아랑 똑같은 말은 내면적 자아랑 똑같은 말이에요. 나는 동그라미 나에게 네모. 왜냐면 손을 눈물과 위안으로 손을 내밀었잖아. 이제 화해를 해야 되겠지. 이제 두 개가 나눠졌으니까 분열을 일으켰으니까. 이해됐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화해를 해야 되는데 긍정적인 자아가 손을 내밀어야 돼? 부정적인 자아가 손을 내밀어야 돼? 긍정적인 자아가 손을 내밀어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앞에 게 동그라미, 뒤에 게 네모예요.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 여러분 이거 악수 뭐야, 악수? 내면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의 화해. 자, 그러니까 타연, 구연, 시변 같은 경우에는 내면적 갈등 해소와 극복 의지다. 여기 근데 거울 같은 소재는 없죠. 그렇지만 태도는 성찰적이고 반성적인 태도, 극복 의지가 나타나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셔야 이때까지 우리 배웠던 외부 지문과 연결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이해되셨어? 이해되죠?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쉽게 쓰여진 시였고요. 다음으로 넘어갑시다.